안녕하세요. 각골의 덕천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앞전에 영상을 하나 올렸죠. 앞전에 영상을 하나 올렸고, 지금 다시 영상을 킨 이유는 댓글이죠, 댓글. 장수 농약사과가 꽃필 때 살포하는 세빈이라는 제가 세빈 영상을 한번 올렸습니다. 이것도 잘 안 보이네. 이렇게 세빈이라는 영상을 올렸죠. 장수 농약사과가 꽃필 때 살포하는 세빈. 근데 여기 보시면 댓글이 하나 올라왔는데, 김종우라는 님의 글 속으로 들어가야 댓글이 보입니다. 그래서 이분의 글 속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써놨습니다. 나 상태라고 되어 있고요. 이놈이 뭐라고 써놨냐면, 주변에 사과 농사 많고요. 세빈 치고 있어요. 벌 한 주먹씩 저도 죽어나가는데 사과꽃이 피는 시기가 이미 아카시아 산란 다 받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피해 없는 거지요. 왜 이리 오버하시는지, 왕스가 더 강한 농약입니다. 이렇게 댓글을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그 밑으로는 제가 쭉 설명을 해줬고요. 여러분이 보시기에 이게 벌 키우는 놈일까요? <laughs> 세빈보다 왕스가 더 강한 농약이랍니다. 이게 이 글이 또 남의 글 속에 숨어 들어가서 댓글을 써놓은 거죠. 이게 장수 농약사가 이 쥐새끼 같은 행동을 해요. 그러니까 웃기는 거죠. 앞에서는 못하고. 그래서 제가 밴드에, 벌쟁이 밴드에 이 글을 올려드렸습니다. 한번 보시라고. 이게 벌 키우는 놈인지. 여러분이 보기에도 이놈이 벌 키우는 놈으로 보입니까? 세빈 많이 치고 있다고 하잖아요. 세빈 많이 치고 있대요. 세빈을 많이 치고 있고, 벌 한 주먹씩 저도 죽어나가는데 한 주먹 좋아하고 있네. 세빈 치면 한 주먹이 아니에요. 나 상태입니다. 나 상태라는 이름을 갖고 있고요. 왕수가 더 강한 농약이랍니다. 근데 이 장수 농약사가 쥐새끼들의 특징이 뭐냐면, 어디 사냐고 물어봐도 대답을 안 해요. 왜? 제가 바로 대답을 하면 그 집을 표적으로 삼고 그 집을 촬영을 시작할 거거든요. 그래서 어디 사는지 뭐 하는 놈인지 대답 자체를 안 합니다. 그래서 제가 벌쟁이라는 밴드에 올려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이제 약벌을 지원해야 하는 이유라고 나와 있죠. 이제 약벌을 지원해야 하는 이유, 여기에 보면 또 댓글이 하나 또 달렸어요. 그래서 어디에 갔냐? 어? 없어졌다. 약벌을 지원해야 하는 이유에 분명히 있었는데, 아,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 약벌을 지원해야 하는 이유라는 제가 방송을 했습니다. 그죠? 각골의 덕천 약벌을 지원해야 하는 이유. 여기에 보시면 요 안에 댓글이 하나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에 이제 요 분도 사과를 키운답니다. 본인이 직접 얘기했어요. 네, 요 분은 여러분이 들어가셔서 보시는 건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이분을 욕할 게 아닌 게, 이 사람한테는 제가 먼저 욕을 했어요. 쥐새끼 같은 행동이라고. 왜냐면 남의 글 뒤에 숨어서 글을 쓰는 게 장수 농약사과의 특징입니다. 근데 이 사람하고 실갱이를 하다가 제가 물어봤어요. 어디 사는지 한번 읊어보라고. 근데 이분은 정확하게 읊었습니다. 자기는 무주에서 사과를 하고 있다라고. 그리고 이 날씨가 안 좋다 보니까 냉피해를 많이 본다라고 얘기도 나왔고요. 근데 제가 이 두 개의 댓글을 벌쟁이 밴드에 올렸다가 이 사람이 자기 사는 위치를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랬기 때문에 벌쟁이 밴드에서 이 댓글은 삭제를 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이 사람은 장수 농약사과에 대해서 몰라요. 모르는 사람이에요. 왜? 자기는 무주에서 장수 농약사과처럼 이렇게 안 하거든. 농약을. 이런 식으로 농약을 안 해요. 근데 장수 농약사과를 계속 방송을 하다 보니까 자기도 사과를 짓다 보니까 들어와서 댓글을 남겼는데 별로 좋은 댓글은 아닙니다. 근데 이 사람이 점잖하게 댓글을 남겼고요. 너무 심한 말은 하지 말라라고 했는데 제가 이 사람한테 댓글을 단 이유가 장수에서 양봉을 안 하면 될 거 아니냐 이 말 때문에 지금 시작을 한 거고, 그리고 제가 글을 쓰는 중간에 장수 농약사과 지새끼 같은 놈들이 남의 글 뒤에 숨어서 이런 댓글을 단다라고 얘기하고 그런 쥐새끼가 또 한 놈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분도 열이 받은 거죠. 그래서 이분이 욕을 한 건 제가 먼저 쥐새끼 같은 놈은 장수에서 농약사과 하는 놈을 가리키는 건데, 이제 이분이 듣기에는 본인이 그렇게 욕을 들은 걸로 인식을 했기 때문에 저한테 욕을 한 거고, 그래서 제가 이거는 다루지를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분은 분명히 자기 위치, 자기가 사과 농사를 짓고 있다, 그리고 자기는 무주에서 하고 있다 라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벌쟁이 밴드에서 글을 올렸다가 삭제를 했습니다. 이 외지 사람들은 이 장수하고는 틀려요. 농약하는 게. 저도 똑같은 줄 알았어요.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외지 사람들은 장수 농약사과인들하고 틀립니다. 농약하는 방식이나 횟수나 이게 전혀 틀려요. 제가 무주는 정확하게 알아보지 않았습니다. 근데 무주에 아시는 분이 있어서 조목조목 물어보긴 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은 이해를 못해. 에이 설마 그래요. 그걸 왜 해? 왜 그렇게 많이 해? 에이 네가 뭐 잘못 알고 있겠지. 이런 식입니다. 무주 사람들은. 제가 얘기를 하면. 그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본인들은 그렇게 안 하기 때문에 장수 농약사가 농약하는 걸 이해를 못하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거창도 아시는 분이 있어서 거창에서 자세하게 알아봤습니다. 14회 기준이고, 진안도 제가 진안은 사과농가를 직접 만났죠. 그 봉장을 제2봉장을 만들려고. 근데 진안에서는 8회 했다고 했습니다. 본인이 8회 했다 이 말이죠. 그럼 남들은 10회 했을 수도 있고, 예를 들어 뭐 12, 3회 했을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8회 이하로 한 분들도 계시겠죠. 그러니까 그분들은 이해를 못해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장수 농약 사과를 얘기를 하는 건 지금 타 지역에서 사과를 키우는 사람들은 이해를 할래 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 농약표에 숫자는 12로 되어 있는데 그 안에 두 번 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곱하기 2를 해야 되죠. 그냥 기준표에 나와 있는 것만 24회입니다. 24회. 그리고 그 외에 들어가지 않은 불법 농약 살포, 꽃필 때 세빈 치는 거, 이런 것들 다 합치면 30회가 넘어가 버리는 거죠. 장수 농약사과의 농약은. 그래서 이번에 청송에서 문제가 된 건요, 그 화상병약이라는 겁니다. 화상병약이라는 것 때문에 청송에서 문제가 된 거고요. 제가 이 글을 다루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 청송에 대한 그 벌이 박살난 거, 이태현 씨의 벌이 박살난 것 때문에 제가 이걸 다루려고, 방송에 다루려고 했었는데, 그 기술센터에서 그 사과농가들한테 문자를 전부 보냈답니다. 문자를 보내고 이렇게 이렇게 양봉농가에서 큰 피해를 봤다. 그러니까 약할 때 조심해라 라는 문자를 보냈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안 다루고 있는 것 뿐입니다. 청송이 거론된 건 처음에 기술센터에서 발뺌을 했기 때문에, 오리발을 내밀었기 때문에 제가 그 청송을 방송을 하려고 준비를 했던 거고요. 거기서는 기술센터에서 이제 양봉농가를 위해서 약 칠 때 조심을 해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문자를 다 보냈고 그 근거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청송은 이게 이 화상병약 때문에 일시적으로 일어난 현상인가 보다 해서 제가 방송을 지금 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장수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이 장수, 이 쥐새끼 같은 것들은, 농약사과들은 그건 아예 염두에 없습니다. 금방 제가 보여드린 거, 나 상태라는 인간이 글을 올린 것도 쥐새끼처럼 남의 글 밑에 숨어서 이런 글을 쓴다는 거죠. 그리고 지가 어디 사는지 절대 대답을 안 합니다. 근데 무주에 사시는 분은 이제 자기가 사과 농사를 짓다 보니까 이렇게 언뜻 봤겠죠. 언뜻. 이 사정 자체를 모른다는 거죠. 이 사람은. 언뜻 보고 자기도 사과 농사 지면서 굉장히 힘이 든데 이런 방송을 보다 보니까 좀 점잖게 얘기를 한 거죠. 너무 뭐라고 하지 말라고. 근데 그거는 무주 사시는 분 그분한테만 적용되는 겁니다. 이 장수 농약사과는 전혀 다릅니다. 그래서 타지에 지금 제가 벌을 한 번씩 피해를 봤다고 하는데 방송을 잘 안 해요. 왜? 그 정확한 정보를 달라고 합니다. 정확한 정보를 주면 내가 방송을 해주겠다 그랬어요. 근데 정확한 정보를 본인들도 몰라요. 벌 피해를 본 사람들도. 그러니까 일시적으로 한 번씩 그럴 수는 있다는 거죠. 엄연히 세빈을 칠 때는 나와 있습니다. 사과밭에 있는 꽃, 풀꽃, 들꽃을 제거한 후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적과 사과 열매를 솎을 때 세빈을 사용할 사람은 사과밭 주변에 있는 들꽃을 제거한 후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거창에서는 이제 제 글에도 올라왔는데요. 세빈을 살포하지 않는답니다. 꽃필 때. 불법이고 그걸 사용해서는 안 된다라고 인식이 되어 있다는 거죠. 근데 그게 장수 이 농약사과인들이 교육하면서 지금 퍼지려고 준비하고 있다는 거죠.
이분한테는, 무주에 계시는 분한테는 죄송한 얘기지만요, 무주에 계신 분하고 이 장수 농약사과하고 농약하는 형태 자체가 틀립니다. 농약하는 횟수 자체가 틀리고요. 그렇기 때문에 타지에서 사과 농사를 짓는 분들 저한테 태클 하지 마십시오. 전 타지 사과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타지의 정보를 제가 정확히 인식을 하면 저는 방송에 그대로 얘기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거창에는 14번 기준으로 한다고. 14번보다 조금 많을 수도 있고 더 적을 수도 있다라고 얘기해주고, 진안도 제가 사과농가를 직접 만났고 그 사람은 8회를 했다라고 정확하게 그 사람한테 직접 들었기 때문에. 그렇지만 장수의 이 농약사과인들은요, 얘기 자체를 안 해줍니다. 제가 지금 수집한 모든 정보는요, 이 방송을 하기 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얘기 안 해주죠. 더 독한 약을 쓰고 더 심하게 할 것이다 이거죠. 어디가 이 장수 농약사과인들은. 그래서 저한테 한 번씩 장수 외에 피해를 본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 말만 믿고 제가 방송을 못 합니다. 왜? 제가 지금 거창을 거론하는 건요, 거창을 알아봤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진안을 거론하는 건 진안에서 사과농사를 짓는 사람을 제가 확인을 했기 때문이고, 장수는 이미 제가 파악이 끝난 상태고, 그 외의 지역에 한 번씩 피해를 볼 수는 있겠죠. 그러나 그 사람이 저한테 정확한 정보를 주지 않는다면 저는 다루지 않습니다. 왜? 일시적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러나 장수 농약사과는 일시적인 게 아닙니다. 계속 오래도록 해오던 짓이고, 더 독한 농약을 사용을 하고, 세빈, 꽃 사과 꽃 필 때 치지 말아야 되는 세빈을 사용하는 이 장수 개호로들이 하는 짓거리하고 다른 지역의 사과하고는 다르다, 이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제 방송을 보고 타지의 사람들이 오해를 하는데, 여러분이 타지에서 사과 농사를 짓는 것과 장수 농약사과가 사과 농사를 짓는 건 엄연히 다릅니다. 그러니까 타지에서 제 방송을 보셨다면 의문점이 있다면 질문을 하십시오. 그럼 제가 대답을 해드리겠습니다. 마구잡이 글은 별로 서로한테 좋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타지 사람들의 특징은요, 어디서 사과를 하십니까? 그러면 정확하게 자기 지역을 얘기해 줍니다. 금방 제가 말씀드린 나는 무주에서 사과를 한다 라고 딱 떳떳하게 얘기를 해요. 근데 제가 알기로 무주는 장수처럼 이렇게 농약을 과다하게 살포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벌쟁이 밴드에서 저도 그분도 장수 농약사과인인 줄 알고 벌쟁이 밴드에서 제가 그 글을 캡처를 해서 올렸다가 그 뒤에 이 사람이 글을 달았어요. 나는 무주에서 사과를 한다라고. 그래서 이분을 벌쟁이 밴드에서 캡처를 한 글을 삭제를 한 이유가 바로 무주는 장수 농약사과처럼 그렇게 농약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삭제를 해준 겁니다.
그리고 이분한테는 좀 속이 상하시겠지만 제가 무주에 있는 사과를 욕하는 게 아닙니다. 이 장수 농약 사과를 온 천하에 알리고 있는 거죠. 무주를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청송을 제가 언급한 이유는 기술센터에서 발뺌을 하려고 작정을 했기 때문에 제가 언급을 했고, 계속 방송을 진행하려고 했는데 기술센터에서 사과농가에 피해가 있다, 그러니까 약 조심해라 라는 문자를 발송을 했고, 이런 상황이 안 생길 수 있도록 양봉농가와 사과농가하고 협조를 해라 라고 기술센터에서 나섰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청송은 언급하지 않는 겁니다. 이 점을 유념하시고요. 타지에서 사과농사 지시는 분들, 제가 무농약으로 하시는 분들은 제가 방송을 합니다. 무농약으로 하시면 굉장히 힘들거든요. 초반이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살아날 수 있도록, 그래서 많은 수확을 못했더라도 무농약으로 사과농사를 짓는다면 그분들 방송을 해서 살아남을 수 있도록 소비자한테 좋은 사과를 제공을 하기 때문에 그분들이 만약에 있다면, 지금 광주에 사시는 분이 지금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작년에도 실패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저희 벌쟁이 밴드에도 들어오셨고, 이분이 또 거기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또 농사 짓는 사람들끼리 또 뭐라고 해야 되죠? 이 서로 말을 주고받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번 방송의 요지는 그겁니다. 장수 농약사과가 우리나라 전국에 계시는 사과 농사를 짓는 분들하고 농법이 전혀 다릅니다. 그러니까 궁금하시면 장수군 외에 타지에 사과 농사 지시는 분들 궁금하시면 댓글로 물어봐 주십시오. 그러면 장수 농약사과의 행태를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근데 제가 이 장수 농약사과 행태를 얘기를 하면 아무도 안 믿어요. 타지에서 사과 농사 짓는 사람들 전부 놀래버립니다. 에이 설마 그럴 리가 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사과조합에서 나온 사과표, 사과 농약표를 제가 갖고 있잖아요. 그거 그대로 읽어준 것 뿐입니다. 근데 제가 좀 줄였죠. 12회라고 숫자가 돼 있기 때문에 12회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천만에요. 12회 아닙니다. 기본 세팅 되어 있는 것만 24회예요. 24회에서 아까 말씀드리는 불법 농약 살포, 세빈, 사과 꽃필 때 치는 이런 걸 포함하면 30회가 넘어갑니다. 그 상태에서 30회가 넘어가는 상태에서 비가 10번을 왔다 그러면 탄저병약을 20번을 한다는 거. 비가 20번 왔다 그러면 40번을 한다는 거. 비가 5번 왔다 그러면 10번을 한다는 거. 그러니까 추가죠. 최저 30번이라는 얘기입니다.
그 점을 알고 계시고요. 우리 타지에 계시는 사과농사 지금 정성껏 지시는 분들, 제 방송은 장수 농약사과를 알리는 겁니다. 여러분이 다 똑같은 인간이다 이게 아니고요. 장수 농약사가 하는 이 짓거리를 알리고자 하는 거지, 타지에서 진짜 농사 열심히 짓는, 사과 농사 열심히 짓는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제가 오픈해 드릴 수 있는 건 오픈해 드립니다. 지난 제가 오픈해 드리잖아요. 진안은 10회가 맞습니다. 그래서 10회에서 조금 더 할 수도 있고 농약을 좀 덜 할 수도 있고, 제가 만난 분은 8회를 했습니다. 8번을 했다는 거죠, 농약을 1년 동안. 그리고 거창은 14번이 기본 기준으로 잡혀 있습니다. 14번이라고 해도 뭐 좀 더 할 수는 있겠죠. 그러나 덜 하는 사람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제가 오픈해 드린 겁니다. 무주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나 장수는 아닙니다. 장수는 여러분이 아시는 것보다 농약 살포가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농약도 골라서 싸고 독한 농약만 골라서 하는 놈들이 있는 곳이 장수입니다. 그런 오해는 타지에서 사과농사를 짓는 분들, 그런 오해는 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타지에서 벌을 키우시는, 만약에 벌을 키우시면서 사과농약 피해를 계속 받다라면 정확한 정보를 주십시오. 그냥 무작위로 글 올려서 나도 피해를 받습니다 라고 하시면 안 됩니다. 정확한 정보가 있어야 됩니다. 오늘 두 번째 영상은 댓글입니다. 댓글. 장수 농약사과인의 쥐새끼 같은 댓글 한번 보시라고 제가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